안녕하세요, 카잼TV 시청자 여러분, 이재린입니다. 오늘은 제네시스 GV60 페이스리프트 모델을 보러 왔습니다. 딱 봐도 이 얼굴이 많이 달라졌죠. 전에는 약간 좀 귀염직한 그런 인상이었는데 이제는 뭐랄까, 차가 일단 커 보여요. 넓어 보이는 것도 있고, 헤드램프도 이제 MLA 방식으로 바뀌었고, 그리고 요거 블랙 하이 글로시 요 모양도 달라졌고, 뭐 다른 그림 찾기를 하는 건 아니지만 아무튼 이번 GV60의 변화 핵심은 뭔가 실내 공간이 체감적으로 커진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 시각적으로 봤을 적에 넓고 길어 보인다고 해야 될까? 그런 쪽으로 개선이 됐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여기 사이드 스커트 부분도 이제 차체 색깔이랑 같은 색깔이 되면서 뭔가 좀 더 차가 넓다고 해야 될까? 넓어 보인다고 해야 될까? 그런 게 있습니다. 사실 개인적으로 이 GV60 같은 경우는 2024년 2월? 1월에 평창에서 개선형 모델을 봤었던 터라 그때 촬영은 안 했지만, 아, 촬영했구나 내가. 근데 올리진 <laughs> 않았구나. 그랬었는데 그때 보고도 뭐, 아, 이게 달라질 게 뭐가 많이 없겠구나라는 생각은 했었어 가지고 그렇습니다. 예. 그리고 여기 이런 휠 하우징 쪽도 차체 색깔이랑 같아져 가지고 저것도 눈에 띄는 뭔가 좀 차를 더 넓어 보이게 하는 게 있죠. 배터리 용량이 커졌습니다. 이제 그래서 85kWh가 됐고, 그것 때문에 주행 가는 거리도 길어졌고요. 근데 그것뿐만 아니라 지금 이제 여기 상품 담당자분들이 있어서 얘기를 해보니까 공력 성능이 일부 개선이 됐대요. 그 요소는 이 범퍼 디자인도 있고요. 이게 이제 공기저항을 좀 더 덜 받게 그 요소가 있고, 또 하나는 이거, 아야, 이거, 요거 때문에 밑으로 들어가는 공기가 좀 더 정제가 된다고 합니다. 이거랑 또 뒤쪽으로 또 빠져나가는 공기도 잘 더 빠져나가게 해놨는데, 아, 이건 뭐냐? 저차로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네, 저 maintainer인가 봐. 아, 여기도 있네. 요거 때문에 공기가 더 잘 빠져나간다고 합니다. 그래서 소폭이나마 공력 성능 개선이 이루어졌고요. 그리고 이 뒷모습에서는 역시나 이 범퍼, 번호판 아래 부분 디자인이 달라졌고, 그리고 또 얘도 요 카메라가 3개가 생겼는데 얘는 이 워셔가 없잖아요. 이유는 전에 이 GV60 개조차 전에, 페이스리프트 전에도 그랬지만 얘는 이쪽으로 그 흘러가는 공기 때문에 물방울이, 빗방울이 리어 글라스에 맺히지 않아 가지고, 맺힌 rear glass, 아유 진짜 리어 글라스에 맺힌 빗방울들을 잘 씻겨 내려간다고 했거든요. 근데 얘도 그 와류 때문에 그렇게 잘 씻겨 나간다고 합니다. 아, 그리고 방향지시등은 그대로입니다. 지금 이쪽으로 붙진 않았어요. 여전히 분리돼 있어요.
아무튼 이번에는 인테리어 개선에 좀 집중을 했다고 해서 보니까 인테리어 컬러가 지금 무려 3가지나 추가가 됐거든요. 그건 안에서 보여드리겠고, 자, 저 운전대가 더 스포티한 그 3스포크 스티어링 휠이 됐죠. 그리고 요거 운전자가 조는지 딴짓 안 하는지 감시하는 센서, 인식해서 알려준 센서가 들어갔고, 이 칼라도 신규 추가 칼라. 와, 이런 자동차 칼라는, 이런 자동차 인테리어 칼라는 벤틀리에서밖에 못 봤는데 나는. 이 스티어링 휠이 이제 3스포크로 바뀌었고요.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나 부스트 버튼도 이쪽, 얘 원래 여기 있었나? 그리고 이제 이 디스플레이가 전엔 쪼개져 있었잖아요. 근데 이제는 긴 걸로. 이건 근데 제네시스 이제 G80이든 GV80이든 GV70이든 페이스리프트 한 차들은 다 이걸로 갔으니까 그렇다고 볼 수가 있겠고, 기존 차 있죠? 그 페이스리프트 전차를 탔던 소비자들이 원했던 것 중에 하나가 이거래요. 컵 홀더가 컵 꽂았을 적에 지지가 좀 확실히 안 된다. 그래서 이 날개를 이게 추가가 된 건지 아니면 3개였는데 4개가 된 건지 그건 제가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, 아무튼 이런 바뀐 점이 있고요. 그거 말고 또 이것가 크죠. 이게 크죠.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가 이제 여기 있습니다. 전에는 이거 꽂는 거였잖아요, 세로로. 그래서 이렇게 함으로써 스마트폰이 제대로 충전이 되고 있는지 또는 이 화면에 알람 오는 거라든지 그런 거를 운전 중에 확인할 때가 있으니까 그것도 수월하게 됐다고 합니다. 그게 있고, 이것 디지털 룸미러가 적용이 됐는데 이거는 뭐 일반 룸미러로 쓸 수도 있는 거고. 야, 근데 이 인테리어 색깔 엄청나네. 이런 색깔을 승인해서 냈다는 게 난 더 대단한 것 같아. 오, 야, 여긴 그리고 또 스웨이드거든요. 이쪽 보시면 이 문 열리는 감각도, 이 문고리는 비록 플라스틱이고 가볍지만 그래도 문이 열리는 거는 괜찮네. 예. 여기 스웨이드를 쓰고 이 알루미늄 트림 쓰고 하니까, 오, 이 차 인테리어 색깔 아주 그냥 엄청난데. 예. 오호, 그렇습니다. 공간적인 변화는 없어서 그렇구요. 자, 이 차 인테리어 컬러는 이건 있었던 거 아닌가? 암튼 이게 웬 말이야. 헬리녹스랑 제네시스가 협업을 해가지고 이런 캠핑 체어랑, 그리고 이걸 또 만들었네. 이 테이블에 들어가는 이 정리함. 여기 보면 제네시스라고 써 있어요. 판매하는 건가 봐. 오, 자, 다른 컬러를 보여드릴게요. 근데 여기는 소리가 많이 나서, 노르웨이 트롬쇠 아시죠? 거기서 그 오로라에서 영감을 받아서 만든 컬러라는데 트롬쇠 그린이라고, 이 자연광에서 보면 좋을 것 같으네. 어허. 이 인테리어 컬러도 처음 들어간 인테리어 컬러입니다. 아, 이 방향제도 있구나. 방향제 카트리지가 어디 들어가나? 조수석 쪽일 것 같은데 말이야. 찾아서 알려드릴게요. 이거 스피커 트위터 같이 생겼죠? 아닙니다. 이걸 돌리면 캡슐 커피를 여기다 넣고 <laughs> 고체 향수를 여기다가 넣을 수가 있는데, 이게 제네시스에서 샵에서 살 수가 있다고 합니다. 조수석 쪽에만 있고 운전석 쪽에는 모양새는 거의 똑같지만 사이드미러 조절하는 버튼이 이쪽에 있어요. 오, 이건 참 기능적으로도 심미적으로도 좋다. 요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2에 들어있는 이 세 가지가 이번에 새로 추가된 색깔이래요. 이게 지금 바깥에서 보여드린 거고, 요게 저차 색깔, 저차 인테리어고, 세 번째 컬러를 보러 가면 이것도 파란색인데 좀 더 어둡죠? 그런 차이가 있다. 예. 아무튼 오늘 급하게 GV60을 살펴봤는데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